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중반 여섯 살 된 딸을 키우는 엄마입니다. 이른 나이에 열 살 많은 남편, 이제는 전 남편이 될 사람과 결혼하여 우여곡절이 참 많았네요. 이혼을 앞두고 후련한 글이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서술해 내려갈까 합니다. 내 나이 스무 살, 처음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이 나왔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초음파로 들은 아이의 심장 소리에 차마 지우려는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무작정 낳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에 반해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은 저희 집안을 운운하며 낳지 말자고 했었죠. 네, 저희 집 이혼 가정에 저는 편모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위에 언니 한 명 있고요. 그래도 저희 엄마 한 번도 저에게 이혼 가정이라 손가락질 당하게 키우시지 않으셨어요. 저도 아르바이트가 가능한 나이 때부터 아르바이트와 가진 게 손재주밖에 없어 소소한 부업을 시작하며 큰 돈을 모으지는 못했지만 용돈 받지 않고도 생활 가능할 만큼 잘 살아왔다고 자부했어요. 사실 대학 진학은 금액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되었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쏠쏠이 했던 부업을 본업 삼아 취업해서 제 나이 때 괜찮은 돈 받으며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데이트할 때도 열 살 많은 그 사람과 비교되지 않으려고 더치페이 꼬박꼬박하며 연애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저희 집이 이혼가정이라 화목한 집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다며 지우자고 했어요. 저는 오빠가 싫다 하면 나 혼자서라도 키우겠다, 뭐 스무 살에 오기고 객기죠. 그러면서 연락도 두절한 채 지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은 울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자기도 자기 아이를 지우고 싶지 않다. 낳자. 대신 우리 시댁에서 생활하자 하더군요. 그냥 혼자 키우느니 엄마 아빠 다 있는 게 더 나을 거다 라는 마음 하나로 고향에서 두 시간 걸리는 시댁에 가서 시댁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후에 알게 된 거지만 저보다 열 살 많으면서 모아둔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집을 구할 수 없었던 거더라고요. 어린 나이에 제가 알았겠어요? 그 시댁살이가 제 지옥길의 시작이었을 거라는 것을 남편은 이를 핑계로 집에 자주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매일 낯선 시엄마와 시아빠, 시동생, 그리고 저 넷이 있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집의 노예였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조산기가 심해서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길 권고했는데 시댁집이 이 층짜리 방 네 개 딸린 단독주택이라 굉장히 넓은데 이틀에 한 번꼴로 저 혼자 그 집을 다 청소했습니다.
화장실 청소는 락스를 쥐어주며 쪼그리고 앉아 하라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내가 이 집에 들어오기 전엔 집안일을 누가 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저 혼자 다 했어요. 임산부인 제 일과가 아침에는 출근하는 남편 아침 식사 차리고, 남편 출근하면 일어나는 시부모 아침 밥상 차리고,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시동생 위에 국이고 밥이고 일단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점심 식사 준비하고 치우고 저녁 식사 준비하고 치우고 시부모 발 주물러 드리고, 또 독실한 기독교 신자 집안들이라 교회 사람들이 정말 일주일에 세 번은 집에 놀러 오시는데 간식 차려드려야 되고, 조언을 빙자한 훈계 들으며 대화에 끼어 있어야 하고, 대화하다가도 뭐 시키시면 쪼르르 가서 해야 하고, 아, 더 있는데 막상 글로 쓰려니 기억이 안 나네요. 참고로 조금이라도 불만이 생기면 대놓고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살살 비꼬면서 말하는 거 있죠? 그러면서 사람 속을 박박 긁더라고요. 특히 저는 요리를 잘 못해서 요리할 때마다 긴장을 많이 했는데 맛있다, 고생했다, 아니 그 밖에 칭찬이나 응원해주는 말을 들어본 게 한 손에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번 짜네, 싱겁네, 어쩌네 저쩌네, 아, 말하면서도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저는 용돈, 생활비 한 번도 탄 적이 없어요. 아이 용품? 다 물려받거나 제가 모아뒀던 돈으로 샀어요. 시엄마, 시아빠가 매번 남편 지출 내역을 검사했고 멍청한 남편은 그걸 곧이곧대로 다 말했기 때문에 매번 혼나는 건 저였어요. 안사람이 새는 돈을 잘 관리해야지 이런 걸 사서 뭐하냐. 돈 무서운 줄 모른다. 남편 돈이 네 돈인 줄 아냐? 여자는 남자가 벌어오는 돈을 욕심 부려서는 안 된다. 주면 주는 대로 살아라 등등. 그래도 참았습니다. 그래, 여자는 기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장님 삼 년이라는 말이 있다. 꾹꾹 참아냈어요. 그 집에 늦둥이로 태어난 시동생이 하나 있는데 저랑 동갑인 여자였어요. 도대체 뭘 하는지 지금도 모르는데 대학도 안 갔고 일도 뭘 하는지 몰라요. 매번 제 옷이나 화장품 몰래 뺏어가서 쓰던 것만 기억나네요. 크게 저한테 대놓고 피해를 준 건 없지만 제 물건을 써놓고 발뺌한 적도 여러 번이라 쥐어 패고 싶었던 적이 여러 번이네요. 임신 중에 이 정도니 아이가 태어나서부터는 얼마나 심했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실제로도 아이가 태어나고부터는 더 심했어요. 남편은 원래도 일 때문에 집에 잘 들어오지 않았지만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는 집에 와도 피곤하기만 하다며 게임하느라 집 밖으로 돌았어요. 덕분에 육아는 독박이어서 잠은 제대로 자지도 못하는데 제가 하는 집안일을 그대로였고, 원래는 조리원에도 제가 결혼 전 모아둔 돈으로 갈 생각이었지만 절대 가지 말라고 해서 못 갔어요.
옛날엔 그런 거 안 해도 잘 살았다나 뭐라나. 자연분만으로 나 이박 삼일 입원하고 친정엄마가 한 달 조리해 주신다고 하셨지만 아이가 너무 보고 싶다는 성화에 친정엄마 곁에서 일주일도 못 채우고 시댁으로 부랴부랴 갔어요. 아이 낳기 전부터 새벽에 아이가 울더라도 남편 깨우지 말라던 시부모 말대로 저는 남편을 한 번도 새벽에 깨운 적이 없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너무 시끄러워서 깼는데 그걸 본 시엄마가 다음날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애 하나 못 달래서 남편을 새벽에 깨게 만드냐고 하더라고요. 당시에 제 키가 백육십칠이었는데 몸무게가 사십삼 킬로그램였다 하면 말 다 했죠 뭐. 아이가 다섯 살쯤 되었을 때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 제가 저혈압이 오고 스트레스성으로 자주 병원 신세를 지게 되자 그제서야 남편은 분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말하면 남편은 제 편이었을까봐 오해하는데 이렇게 되기 전까지는 우리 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야. 우리 집은 엄마가 화목하게 유지해왔어. 너희 집이랑은 달라. 를 입에 달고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죽기 직전까지 가서야 분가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이때 안 거죠. 이 사람이 모아둔 돈이 없다는 것을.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스무 살까지 모아둔 돈만 천 가까이였어요. 그 중에 삼백은 조리해 주시기로 했던 친정 엄마에게 몰래 드렸고 남은 돈은 아이 용품 사고 생활비로 썼습니다. 정말 생활비요. 장 보는 돈도 눈치 보인다며 제대로 안 줬으니까요. 오죽하면 기형아 검사에서 고위험군 떠서 하는 양수검사 당시 오십만 원 돈도 제 돈으로 냈으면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아니 제가 그 천만 원도 남겨놓을 수 있는 뭐라도 있었나요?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요. 제 돈은 어디에 있냐고 묻는 남편에게 위 내용을 말했더니 장모님에게 돈 줬냐고 조리해 주시지도 않았는데 왜 주냐며 발작하는 남편과 그 다툼 소리를 듣고 달려온 시부모와 시동생, 온 시가 식구들이 저에게 와 분가를 하는 건 네 욕심이고 그럼 네 돈을 내야 되는데 왜 네 돈을 남편과 상의도 없이 니네 엄마를 주었냐 하는 소리에 드디어 참아왔던 이성의 끈이 툭 끊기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날 진짜 속에 쌓여있던 모든 말을 다 내뱉고 아이랑 짐 챙겨서 친정집으로 도망쳐왔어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저 정말 잘 살고 있습니다. 협의이혼하자고 바지가랑에 붙잡고 매달려도 봤는데 절대 자기 인생에 이혼은 없다 하는 남편과 원만한 이혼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날부터 소송 비용 모으고 자립하는 데 집중했어요. 더 웃긴 건 처음 두 달 정도는 아이를 데리고 간 걸로 고소를 한 해만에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용서해 준해만해 하더니 이제는 아이 안부를 묻는 연락조차 오지 않아요. 서류상 이혼만 되지 않으면 뭐든 장땡인 거였겠죠.
다행히 언니랑 엄마가 아이 육아는 많이 도와주셨고 친정집 주소로 세대 이전해버리면서 아이 어린이집도 옮기고 어린이집 간 시간 동안 미친 듯이 일하고 미친 듯이 돈 벌었습니다. 이혼할 때 하고 엄마와 언니랑 같이 살게 되더라도 제 밥벌이는 제가 다시 하고 싶고 엄마와 언니에게 피해 끼치고 싶지 않더라고요. 딸아이가 얼마 전에 밤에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행복해 보인대요. 너무 좋대요. 외할머니랑 이모도 너무 좋대요. 여기서 살고 싶대요. 자기는 아빠가 안 보고 싶대요. 고작 여섯 살짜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게 너무 슬퍼 엉엉 울었지만 그래도 그 말로 더 이상 질질 끌면 안 된다는 확신이 섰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이혼 소장 접수하러 갑니다. 이혼 소송은 더 진흙탕 싸움이 될 것이 뻔하고 더 지겹고 새로운 스트레스겠지만 아이와 저의 삶을 위해 전진하려고 해요. 아직도 제 마음에 남아있는 슬픈 기억이 제 또래 친구들은 다 향수나 섬유향수 이런 거 뿌리고 향긋한 향이 날 텐데 제 몸에서는 하도 마늘을 빻아대서 마늘 냄새가 손에 배어 빠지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던 날이에요. 저는 아이를 낳은 건 하나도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경험이 저에게 더 악착같이 살 수 있는 기회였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요. 앞으로 남은 날은 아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저에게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